전기기사 필답형 실기, 과년도 기출 문제풀이. 이천십사 년 이 회 필답형 실기 기출문제. 분전반에서 이십 미터 거리에 오 암페어의 단상 부하가 있다. 전압 강하를 영 점 오 볼트 이하로 유지하고자 한다. 이때 필요한 전선의 굵기를 구하시오. 단, 전선의 굵기는 팔, 십사, 이십이 밀리미터 제곱에서 선정한다. 이번 문제는 배전선로의 전선의 굵기에 관한 문제입니다. 먼저 전압 강하 약산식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선 길이가 길고 대전류인 경우에 전압 강하 E는 전선 저항 R 곱하기 역률 코사인 세타 더하기 전선 리액턴스 X 곱하기 사인 세타에 전류 I 곱하기 배선 방식에 의해 정해지는 계수 케이 원을 곱하여 구해주게 됩니다. 이 식에서 옥내배선 등 비교적 전선의 길이가 짧고 전선이 가는 경우에는 표피 효과나 근접 효과 등에 의한 도체 저항 값의 증가분이나 리액턴스분을 무시할 수 있고 역률 코사인 세타가 일이라면 전압 강하 E는 계수 케이 원 곱하기 전류 I 곱하기 저항 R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전선의 굵기와 저항과의 관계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은 기본적으로 저항률 로우 곱하기 전선의 길이 L 나누기 전선의 단면적 A입니다. 주어진 조건을 이 식에 대입하여 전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배선 방식에 의해 정해지는 계수 케이 원은 다음과 같이 됩니다. 단상 삼선식, 직류 삼선식, 삼상 삼선식은 일, 단상 이선식, 직류 이선식은 이, 삼상 삼선식은 루트 삼입니다. 또한 전압 강하도 배전 방식에 따라 다음과 같이 다르게 됩니다. 단상 삼선식, 직류 삼선식, 삼상 삼선식은 전류 I 곱하기 저항 R, 단상 이선식, 직류 이선식은 이 곱하기 I 곱하기 R, 삼상 삼선식은 루트 삼 곱하기 I 곱하기 저항 R입니다. 이를 전선의 길이 L, 전류 I, 전선의 단면적 A로 표현하면 기본적인 십칠 점 팔 곱하기 L 나누기 천 A의 배선 방식에 의해 정해지는 계수를 배전 방식에 따라 곱해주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배전 방식에 따라 전압 강하의 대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단상 삼선식, 직류 삼선식, 삼상 삼선식은 대지간 전압, 단상 이선식, 직류 이선식 및 삼상 삼선식은 선간 전압입니다. 문제를 풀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전압 강하식에서 다음과 같이 변형을 하면 전선의 굵기를 구하는 계산식이 됩니다. 다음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배전선 굵기에 대한 문제로 문제의 조건들을 계산식에 대입하여 풀면 됩니다. 전선의 굵기 계산식 중 배선 방식에 의해 정해지는 계수 케이원은 문제의 조건이 단상이므로 이가 되어 다음과 같이 전선의 굵기를 구하는 계산식이 됩니다. 전선의 길이 이십 미터, 전류 오 암페어, 전압 강하 영 점 오 볼트를 계산식에 대입하여 풀면 칠 점 일이 밀리미터 제곱이 됩니다. 그러므로 문제의 조건에서 주어진 표준 전선의 굵기 중 계산 결과와 가까운 팔 밀리미터 제곱으로 선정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사 년 이 회 과년도 필답형 실기 문제 풀이를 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